비트코인 선물 유튜버 파추끝입니다. 오전 브리핑, 비트시장 브리핑 시작할게요. 최근에 방송한 게 아마 이때 했을 거예요. 이때 방송을 리플 거 영상 남기면서 마지막 방송을 했고요. 그때 영상을 한번 간단하게 보면은, 그래서 쓰리바닥 지켜주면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긴 하고요. 드렸는데 올라갔고, 이게 롱을 브리핑을 할 때 이게 조정이 이게 올라온 곱이 짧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불규칙이 아니면은 더 내려가는 관점이 솔직히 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요런 데서 롱이 갈 것 같다, 아니면은 이 56,600을 4시간 봉으로 몸통 마감하지 않으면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브리핑하기 애매하는 거는 선물 도움 드리는데 크게 도움은 안 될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명확하게 손절가까지 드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브리핑을 해야지 정확히 브리핑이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지켜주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브리핑은 제대로 들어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자리 볼게요. 지금 자리를 보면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최근 회원방 브리핑한 거를 간단하게 볼게요. <clears throat> 번째는 많이 나오고, 넘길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불규칙 ABC가 나오는 거예요. 요즘에 올라가는 한번 쇼 잡아요. 올라가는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수렴이 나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렴 나오고 한 파동 더 쏘고 숏 관점을 얘기를 했어요. 숏 관점을 얘기를 해서 당연히 손절가는 여기겠죠. 그래서 두 가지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 손절가를 잡고 숏을 치면 ABC가 나오거나, 그래서 ABC 관점에서 여기서 롱각이 나오면 잡아야 되겠죠. 지금도 가능해요. 그리고 아니면은 여기서 영상에 보신 대로 수렴이거나, 그래서 공통구간 숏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리는, 아니 어저께 자리는. 그래서 60,700에서 반익절은 해놓은 상태고, 이대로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수렴이 A, B, C가 짧게 나온 거겠죠. 그래서 아직은 롱 스위칭을 못했고, 이 ABC 관점이냐 수렴이냐 관점에 나눠지는데 둘 다 가능은 해요. 둘 다 가능은 해서 이게 무조건 ABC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무조건 수렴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거든요. 근데 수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한 번 더 내려오면 손절가를 잡고 갈만하죠. 수렴 이후에 한 파동 더 올라가는 그림을 보고 있으니까. 근데 ABC로 보는 사람들은 이게 깨진 이후에 롱각이 나오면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갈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선택을 하시고, 저는 굳이 선택을 하자면 수렴으로 보고 스위칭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물론 이게 ABC로 나와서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수렴이 나온다 그러면 A, B, C, D, E 고점 때리고 눌릴 거라 생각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보고 있고, 만약에 <clears throat> 이대로 올라가면은 절반 남은 숏 물량은 손절이 나가겠죠. 나갈 거고, 만약에 그림대로 한 파동이 더 내려오면 스위칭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저께 회원방에 브리핑할 때도 뭘 말씀드렸냐면, 이게 선물할 때 되게 중요한 매매법인데 이해하시길 바랄게요. 만약에 <clears throat> 여기서 숏을 봐요. 근데 여기는 손절가예요. 그러면은 선택을, 근데 내려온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수렴 아니면 ABC를 보기 때문에 여기 아니면은 여기죠. 익절 구간이. 그러면은 이때는 저 같으면은 그냥 못 먹어도 고를 해요. 왜냐면 이야기 쉽게 머리 꽂히게 한번 설명해 드리면, 카지노를 갔어요. 카지노를 갔는데 <clears throat> 홀짝이 걸었는데 어쨌든 홀에 걸어서 맞으면 100만 원을 걸면 100만 원을 줘요. 근데 만약에 짝이 걸었는데 100만 원을 걸었는데 맞으면은 300만 원을 더 준대. 그러면은 못 먹어도 짝이 걸겠죠. 약간 그 개념을 생각하고 매매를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손절가가 여기는 손절이 치면 이만큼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숏을 가정한다고 했을 때 숏이 내려가면 못해도 이만큼, ABC로 나오면 이만큼이잖아요. 이러면은 못 먹어도 가야죠. 그래서 이 구간이 예시를 들기가 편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롱을 자기가 진입을 해. 여기서 롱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입을 했는데 나는 익절 구간이 여기야. 손절은 여기고, 이러면 진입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1대1 구간도 안 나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나는 롱구, 난 여기가 만약에 익절 구간이야. 이래도 진입하면 안 되겠죠. 1대1 구간이니까. 모든 매매를 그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 손절과 익절 구간이 거의 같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1대1 구간으로 같으면 이거는 카지노에서 홀짝에서 홀을 맞춰도 100만원, 짝을 맞춰도 100만원 구간인 거예요. 이해가 되셨길 바랄게요. 그래서 모든 구간에 만약에 여기서 나는 진입을 했어. 여기서 진입을 해서 손절가가 여기인데 그때 잡았을 때 익절 구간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매수 매도가 진입이 되면은 손절가가 바로 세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익절 구간까지도 바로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난 익절 구간이 이쯤이야. 여기서 잡아서. 그러면은 손절이 이만큼이고 익절 구간이 이만큼이잖아요. 이러면은 손절이 각오하고도 들어가야죠. 왜냐면 손절은 이만큼인데 익절 구간은 이만큼을 생각하니까. 이러면은 카지노 갔을 때, 제가 카지노를 다니진 않습니다. 카지노를 만약에 가면은 홀에 걸면은 100만 원인데 짜게 걸면은 300만 원, 400만 원 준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확률상 못 먹어도 가야죠. 대신에 짜게 걸어서 맞으면은 이만큼을 주는 거고, 대신에 짜게 걸어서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확률상 손익비 생각하면은 가볼만 하지. 그러니까 그런 구간을 계속 생각해야 되고, 진입할 때 계속 뭐 카지노 자꾸 얘기해서 그렇지만 그런 거를 떠올려야 돼요. 1대1 구간 손절가랑 목표가가 1대1 구간이면은 거의 카지노 오신 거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홀에 걸리면 100만원, 짜게 걸리면 100만원. 근데 만약에 목표 손절가가 이만큼인데 목표가가 이만큼이 넘는다. 그러면은 틀릴 거 생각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왜냐면 손익비가 더 크잖아요. 그거를 항상 생각해서 진입할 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입을 할 때 손절가를 여기 주고 여기 진입을 했는데 여기서 죽을 가능성이 커. 이러면은 웬만하면 패스하는 것도 괜찮죠. 왜냐면 손절가랑 목표가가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전세계 처음으로 카지노 이론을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 머릿속에 남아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브리핑을 최근에 한 것부터 지금 브리핑, 지금 관점을 설명을 드리려고 오전에 방송을 켰고요. 중요한 거는 이게 ABC로 나올지 수렴으로 나올지는 솔직히 몰라요. 근데 이거는 선택을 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수렴이 나올 거라고 원하고, 여기 지점을 준다면 스위칭을 한번 손절가를 잡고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진입을 해도 되죠. 왜냐면은 카지노 이론 지금 설명해 드리면 손절가는 이만큼, 목표가는 고점을 넘기니까 이만큼이죠. 이해하시겠죠? 이런 거는 가도 된다 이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잡았는데 목표가가 이만큼이야. 이러면은 카지노랑 다를 게 없다 이거예요. 이해가 되셨길 바랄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카운팅을 어떻게 보냐면 여기가 이렇게 봐요. 수렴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고점 넘기고 짧게 올라가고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 가더라도 엄청 이 이후부터는 어려워져요. 왜냐면 지금 설명해 드릴 필요는 없는데 이게 나온 관점이 지금 할 수 있는, 예상할 수 있는 관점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너무 많은 걸 생각하면 서로 머리 아프고, 만약에 수렴 이후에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는 숏을 쳐야 되겠죠. 그 이후로 관점이 거의 5개, 7개까지도 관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데 빠른 관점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파추끝 회원방 들어오시고, 그리고 톡방에 공지글이 있고요. 그리고 회원방을 들어온다면 이런 파동 근거해서 영상을 하루에 1개에서 3개까지도 남겨드리고, 그리고 톡으로 그 파동에 대해서 아는 선에만큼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고, 선물을 제가 6년차를 하지만 공부 안 하면은 솔직히 돈 따기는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본인들이 느끼실 텐데 공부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만약에 어차피 뭐 교육 영상 강의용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매번 이런 실시간 영상을 가지고 파동 근거에서 난 이렇게 본다, 이렇게 본다, 손절가 이렇게 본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루에 영상을 뭐 하루에 한두 번, 세 번까지 매일 보면은 저절로 공부가 되는 거겠죠. 그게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회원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 관점을 조금 더 빨리 드리기 때문에 이 이후의 관점대로 가더라도 빨리 보실 분들도 회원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 영상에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